리나, 이제 우리가 내년에 애기 낳고 할머니를 뵈러 가잖아. 그때를 대비해서 오빠 일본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
해봐.
리나가 가르쳐줘.
후원해줄게.
어?
나는 가르치는 것 자체가 별로 안 좋아해서 알아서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우정사 왔습니다.
어디에 있는 거지?
용인에 있는 와우정사 왔습니다.
아, 맞아. 오늘 리나가 일본이랑 한국이랑 절, 신사?
응.
이런 거 좀 궁금해 해가지고 어떻게 다른지 그거 보러 왔습니다.
근데 저게 있는 거는 약간 나라, 일본 나라에 있는 거랑 비슷해.
여기 약간 한국 전통 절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
신기하게 생겼어.
그니까.
특이한 절로 검색했더니 여기가 나왔어.
어, 맞아.
가봅시다.
한번 가봅시다.
이거 좀 귀엽지 않아?
귀엽게 생겼어? 이따가 이런데 예쁜 거 팔면 하나 사줄게. 팔 수 있어. 이거 보면 동전이 있잖아. 이걸 동전을 올리면서 기도 같은 거 하는 거야. 잘 되게 해주세요. 막 이런 거. 이런 거 막 가져가면 안 돼.
가져가는 바보가 있어?
가져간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
아, 바보야.
근데 이걸 가져가면 그 사람이 막 안 좋은 거를 없애주세요.
벌 받아야지.
이렇게 기도를 한 걸 수도 있잖아.
응.
그 기운이 그 사람한테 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
응.
그래서 이런 건 함부로 가져가면 안 돼.
안 되지.
근데 가져간 사람이 있어. <laughs> 어? 여기 보면 보여 이거?
뭐야?
여기에 이제 적는 거야. 리나가 소원도 빌고 보면 이거 10,000원인가 이렇게 낼 거야.
이거 돈 내야 돼?
막 가족들 잘 되게 해주세요.
와.
와, 좀 올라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어.
일단 이쪽으로 먼저 갔다가 내려오자.
화이팅.
공양미.
뭐야?
여기.
10,000원이래.
10,000원 안 내면 안 받아주는 건가?
쌀이야?
쌀이다.
가자.
<laughs> 이렇게 막 써있네. 건강, 기원, 교통안전.
이거는 우리가 어디였지?
거기 태안 쪽 갔을 때,
어, 맞아. 거기도 있었어.
어디든 다 있어. 여기도 이제 돈을 내고 기도하는 거야. 이 할아버지 보여? 저 무슨 한자인지 모르지? 저 써있는 거.
이거? 복.
복?
응.
아, 좋은 일을 오게 해달라고 하는 건가?
오, 이거 신기하다.
이것도 이제 좋은 일 있게 해달라고 다들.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마 저기 써있다.
해주는 거야?
돈 내고 하는 거.
키가 작아서 이거 안 되겠어.
달아줘.
<laughs>
그니까 아무나 못해. 일본에서 삼재라는 게 있어?
삼재?
3년 동안 재수가 없다.
모르겠네.
뭐 한국은 29, 30, 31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있어.
아, 그래?
아홉수 말해서 3년 동안 재수가 없다 해서 여기 보면 써있지.
응. 응.
삼재에 있는 띠가 토끼, 돼지, 양이야.
아.
리나 무슨 띠야?
호랑이.
호랑이니까 이런 아직 안 해도 돼. 이런 거 한국은 좀 믿는 게 있어가지고. 리나 힘들기 때문에 천천히 가자.
아, 힘들어.
<laughs> 리나 힘든 관계로 좀 쉽니다.
아.
지금 배가 많이 나와서.
<laughs> 파이팅.
천천히.
늦게 가면 좀 더 힘들 것 같은데.
늦게 가면 힘들어? 원래 쉬었다 가면 더 힘들어. 여기도 보면 귀여운 것들이 있다.
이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왔나 보네.
되게 많이 오지. 여기도 약간 유명한 절인지는 모르겠는데 꽤 많이 오는 것 같아.
리뷰는 많았던 것 같은데?
그치? 막 한국에 막 불국사, 막 되게 이런 절들 되게 많거든. 나는 잘 몰라. 리나는 종교가 어디지?
종교 없습니다.
종교 없습니까?
없어.
일본은 약간 기본적으로 불교?
불교? 아니면 기독교?
그치? 한국은 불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기독교 있잖아.
나도 무교니까. 잘 만났습니다. <laughs>
와, 힘들어. 다리가 힘들어.
다리가 너무 얇아서 그래. <laughs> 거의 다 왔어.
원피스를 샀는데 피가 나와서 생각보다 잘 봤습니다.
지금 보면 원래 무릎 밑으로 갈 줄 알고 샀는데
<laughs> 피가 나와서 치마가 잘 입어.
되게 말랐어.
<laughs> 올라가야 돼?
<laughs>
아닌가?
좀 쉴까? 이렇게 띠별로 있어, 리나.
이거 호랑이.
호랑이, 리나 호랑이 띠잖아.
네, 우시토라 우타츠미.
응.
이노 히즈기 살토리 이누이.
저 일본어 몰랐어.
이거 호랑이.
저도 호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만져줘.
만져도 돼?
상관없을 것 같아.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옆에도 가보자. 이번은 미륵 보살님이래.
둘 다 힘들긴 하네. 와, 왜 더 무서워?
확실히 여기가 전통 한국 절은 아닌 것 같아. 코끼리도 있어.
이 안에 들어가면은 사람이 이렇게 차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그거 찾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저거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아마 저기 안에 있을걸?
그런가? 한번 가보자, 우리. 오, 리나 황금 코끼리다.
저기 모모타로 있어.
모모타로?
그거 모모타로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 아니요.
모모타로는 아닌 것 같아.
복숭아가 아니구나.
모모타로라 그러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오카야마의 캐릭터?
애기?
애기는 아니야.
약간 좋은 상징.
복숭아에서 태어난 모모타로. 맞아?
복숭아에서 태어난? 약간 애기같이 생겼는데 좀, 동화에 나오는 이분이랑 모모타로랑 닮았대요.
동화. 그죠? 비슷해.
<laughs> 모모타로가 좀 귀엽게 생겼지.
이거는 복숭아가 아니야, 이거.
복숭아 아니야? 저 연꽃.
연꽃? 코싱어.
그 아까 나무에 달려있던 거 있지.
응.
그거. 오, 이 사람은 무섭게 생겼다.
생각보다 빨리 왔어. 일본 나라 같아.
일본이라 해도 믿을 것 같아.
나라야.
저 위에도 뭐 있다.
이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무서워?
이거 몇 미터라고 했지?
몇 미터인지 모르겠어. 오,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좀 경건한 곳이라 여기 누워 계시는 스님 보고 싶어서 왔어요.
이 안에 넣는 거야?
아, 여기에 넣고 기도하면 돼. 리나가 뭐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한국은 박수 안 쳐.
절은 박수 안 쳐.
기도하고 있습니다. 잘했어.
이거 오키나와에 있는 시서전.
해태? 한국에서는 해태라 그러는 것 같아.
저거 아까 모모타로 태어난 거.
맞아. 그 모모타로 밑에 있는 거. 이게 아마 방향을 가르쳐 주는 거 아닐까? 동쪽, 서쪽 이런 거? 살짝만 칠해. 조금만 더 세게 쳐도 될 것 같아. 오, 와. 뭔가 되게 크고 이러니까. 저기도 보면 유리창도 다 저 모모타로가 나온 것처럼 그렇게 생긴 걸로 다 해놨어.
아, 그러네. 여기서 유명한 곳인가?
불교에서는 제일 유명한 꽃이 연꽃.
감사합니다.
잘했어, 리나. <laughs> 나도 막 기독교를 믿고 불교를 믿고 하진 않는데, 그런데 혹시나 이제 뭐 교회를 갈 일이 있고 절에 갈 일이 있고 하면 그냥 그쪽에 한번 기도를 해.
그치. 응. 아, 벌써 허벅지가 아파.
<laughs> 지금 <laughs> 이렇게 될지 몰랐어.
근데 지금 일본인은 다르게 생겼어.
일본이 좀 다르지. 약간 인도 같아.
코가 높아.
그니까.
좀 잘생긴 거 아니야? 좀 운동도 많이 한 거 같아.
조금, 아니, 아예 한국에 있는 그거랑 다르게 생기셨어.
운동 많이 했네.
근데 외국어도 적혀 있는 거 보면 외국 절일 수도 있어, 리나.
응.
우리가 한 번도 와본 경험. <laughs>
절은 몇 번 가봤는데 이런 데는 처음인 것 같아.
그니까.
일본 같지도 않고 한국 같지도 않아.
되게 잘 봐줘. 그치. 한국절 가봤잖아, 나는. 약간 인도 같기도 해.
인도에도 절이 많아?
인도는 기본적으로 불교가 그거잖아. 종교일까, 불교가.
응. 여기 소품샵 같은 게 없을 것 같은데.
찾으러 가야 돼. 저기 아까 연등 접수하는 곳 거기 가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우리밖에 없어. 아까 한 팀 있었는데 <laughs> 가셨어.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가셨지?
천천히 내려오세요. 나 원래 운동신경이 좋은데 애기가 있으니까.
<laughs>
<laughs> 이제 맨 왼쪽으로 가리나? 맨 왼쪽이 제일 계단이 좀 짧다.
있죠? 아, 그렇다.
그치? 어땠어? 어떤 거 같아?
와, 되게 신기하다.
좀 신기하지? <laughs> 나도 처음 봐, 이런 데는.
다 금이야?
그니까 금을 좋아하는 절인 것 같아.
애기랑 같이 여기 왔어요? <laughs>
<laughs> 애기도 좋은 기운을 받아갈 거야.
내려왔습니다.
저 뒤에 저기 있는 불상 때문에 되게 특이해.
진짜 나라랑 비슷하게 생겼네. 일본이랑도 관련이 있네.
일본도 불교가 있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있는데 저것도 근데 한국 원래 그 스님이랑 좀 다르게 생겼어. 불교 스님이랑.
아, 그래?
오늘 절 온 거 어땠어? 소감 알려주세요.
너무 특이한 데 왔는데 좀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한번 와보세요.
버킷리스트 만가지 중에 두 번째 건데 어땠어? 좋았어?
괜찮았어.
괜찮은 것 같아?
와우 천사. 와보세요.
서울 근교 사시거나 경기도 사시는 분들 한번 오기엔 좋을 것 같아. 저희는 다음 이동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고.
고!
안선에 있는 풍물기행 카페 <laughs> 왔습니다.
얘는 왜 맨날 보면서 읽어? <laughs>
이거 뭐 대워?
뭐래요?
생각보다 신기한데?
되게 뭔가 무섭기도 한데 신기한 게 많아.
<laughs> 철같이 생겼어.
가보자. 미니 계곡도 있어.
우와, 카페 맞아?
이게 연꽃인 것 같아, 리나.
이거?
이게 연꽃일걸?
뉴욕 식빵이 유명한 건가?
두유식빵이랑 된장 라떼도 있어.
뭐 여러 가지 팔던데? 그것도 있어. 그 호박 스프인가? 스프 같은 것도 있어.
호박 스프? 리나, 된장 라떼 먹어볼래? 된장으로 만든 건가 봐.
근데 이거는 어디가 있고요?
나도 모르겠어. 찾아줘.
차가 없으면 절대 못 와.
그니까 들어가 보자.
갑시다. 시켰습니다.
와, 너무 많아서 너무 커서 다 안 담겨.
일단 이거는 내가 시킨 건데 스위트 루이보스.
스위트 루이보스.
된장 말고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된장 라떼라는 게 있었는데 시키려다가
살짝 된장 맛이 나는데 그렇답니다.
그래서 약간 혹시 몰라서 안 시켰고.
그리고 이게 티라미수랑 프로마주밖에 없어서 티라미수는 카페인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로마주로 시켰습니다. 13,000원입니다.
리나짱에 설명이 있었고, 13,000원, 6,000원, 5,500원, 6,000원 이렇게 했던 것 같아.
6,000원인가?
오,
스위트 루이보스면 달아?
살짝 달달하지 않을까? 맛 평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날이 추워져서 따뜻한 거 시켰어. 달지는 않아. 근데 냄새가 달아.
살짝? 아, 그래? 어때? 좋아?
오.
뜨거워?
13,000원 먹어보겠습니다.
13,000원짜리. 무슨 맛일지 궁금해.
완전 치즈.
맛있어?
이거는 무조건 커피가 있어야 돼.
먹어보겠습니다.
음료가 있어야 돼, 무조건. 내가 생각하는 불맛이 아니야, 이거.
좋은 쪽으로 달라, 안 좋은 쪽으로 달라?
조금 안 좋아.
<laughs> 내가 먹어봤을 때 재료는 좋은 거 쓰셨어.
좀 더.
여기가 무슨 TV에 많이 나왔는데 그 빵이랑
근데 그 식빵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된장 라떼? 그것 때문에 점심으로 닭갈비
육안의 닭갈비 같습니다.
이번에 먹었는데 닭갈비 2인분에 음료수까지 해서 23,000원이었는데 <laughs> 여기는 25,500원?
넘었어 이거.
25,500원입니다. 리나, 한국에 카페가 되게 많잖아.
응? 응.
막 예쁜 카페도 많고 빈티지한 카페도 많고.
응.
근데 왜 굳이 계속 한옥 카페만 오는 거야?
요즘 한옥 카페를 되게 많이 찾는데 한옥 카페가 더 디저트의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서
어. 아, 그래서?
그냥 카페보다 쉴 데가 많이 없는 것 같아.
이제 한국은 우리는 그래도 젊은 편이잖아.
응.
젊은 친구들은 좀 세련되고 좀 약간 앤틱한 그런 카페를 많이 간단 말이야.
한옥 카페 안 가?
잘 안 가지?
왜?
거의 약간
전통 그런 게 많아서?
아니? 난 친구들이랑 한 번도 한옥 카페 같은 데 다녀본 적이 없어.
그 남자니까 그런지 않아?
여자인 친구들이랑 가도 한옥 카페를 안 가. 뭐 한옥 카페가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노래도 약간
아, 근데 지금까지 갔던 데가 확실히 어르신분들이 많은 것 같아.
그치, 더 많지. 그 기본적으로 한옥 카페가 가격도 좀 더 비싼 것 같아. 근데 뭐 리나 말대로 한옥 카페가 더 맛있을 수도 있어.
뭐 특이한 것도 많지 않아? 메뉴가?
나중에 리나 어머니 오시면은 한번 <laughs>
한옥 카페. 근데 엄마 나이 때 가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런 분들이 많지. 리나 되게 잘 먹네.
졸리기 시작했어.
졸리기 시작했어.
음악이. 여기 아기가 있으면은 아기가 피를 가져가잖아. 그래서 단 거를 먹고 싶어지는 사람이 되게 많아.
아, 그래?
그렇다고 단 거를 먹으면 그거에 걸리잖아.
리나 저번에 그래서 피검사 다시 했죠. <laughs> 아기가 계속 영양을 문을 가져가니까.
정상이었어. 응. 그 빈혈 걸리는 사람도 있고
리나는 단계 땡겨?
단 거를 더 잘 먹는 것 같아. 난 밥을 못 먹어. 밥은 맛 자체가 없거든. 아무것도 맛이 없어.
원래도 밥을 잘 안 먹었잖아. 맨날 잘 안 먹어요. 한마디 혼내주세요, 댓글로.
원래 밥을 잘 안 먹어.
약간 단백질 같은 걸 많이 먹지, 야채랑.
어차피 임신하기 전에도 닭가슴살이랑 야채랑 그런 걸 주로 먹었어.
맞아, 맞아.
왜냐면은 몸 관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모의 비결은 식단인가, 그럼?
나는 식단 주로 식단이 제일 먼저 하는 것 같아.
리나처럼 예뻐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세 가지를 알려줘. 첫 번째, 식단.
많이 웃는 거?
많이 웃어? <laughs> 많이 웃고.
사람들 앞에 서면은 자연스럽게 예뻐져.
아, 아, 그래?
의식을 하니까. 응.
아, 그래.
무대 쓰거나 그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예뻐집니다. 연예인들이 그렇답니다.
결국엔 뭐 알아서 타고나야 된다? 태어날 때부터 예뻐야 돼?
응.
그렇답니다. 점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리나, 이제 우리가 내년에 애기 낳고 할머니를 뵈러 가잖아.
응? 응.
그때를 대비해서 오빠 일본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
해봐.
리나가 가르쳐줘.
후원해줄게.
어?
나는 가르치는 것 자체가 별로 안 좋아해서 알아서 해주세요. <laughs>
근데 그래도 일본어 어느 정도는 해야지 되지 않을까.
인사만 외워, 인사.
곤니치와만? 곤니치와랑 오이시 데스?
기본적으로만 외우고 다른 거는 어차피 못 알아들어.
응.
할머니, 할아버지는.
아, 진짜.
내가 한국에 와서도 할머니, 할아버지는 못 알아듣잖아.
응.
그거랑 똑같이 뭐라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오카야마는 사투리가 좀 있어.
아, 그래.
나는 아예 안 쓰는데 공부해도 못 알아들어.
응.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해도 못 알아듣는다. 일본 사람도 못 알아들을 정도야?
다른 지역 사람이 들으면 못 알아들어.
그러면 합법적으로 일본어 공부를 안 해도 되는 걸로 <laughs> 여기겠습니다.
기본적으로만 하면.
나는 막 잘하면 좋긴 하겠지만 딱 일본 가서 매장 이제 가서 막 뭐 살 수 있을 정도로만 하고 싶어.
그럼 쉽지.
음.
근데 그 정도면 영어도 해도 상관이 없어.
이꾸라 데스? 이꾸라 데스까? 어, 어.
얼마예요?
이건 외웠어.
못 알아듣잖아.
어, 어, 어.
이크라데스카하고 숫자를 말하면. 그 의미 없잖아.
아, 그치. 다들 일본어, 어, 어, 어.
아니 말해도 못 알아듣잖아. 그러면 안 돼.
아, 그래? 아니, 다들 일본어 공부하라고 그러는데. <laughs> 리나는 할 필요 없다고. 피합니다.
이게 하려면은 나는 빡세게 2주 뭐 아침, 밤 이렇게 하고 2주 정도 딱 가는 게 나는 좋을 것 같아.
아, 음,
왜냐면 뭐 그냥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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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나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음, 그것도 흥미가 있어야지 하지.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나이 어느 정도 먹었잖아. 애기도 아니고.
음, 음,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이제 2달밖에 안 남았는데 애기 용품을 하나도 안 사가지고 좀 사야 될 것 같아.
음. 이제 애기용품 사러 가야 되는데. 또 막상 가면 너무 커서 못 사고, 또 딴 데 가면 너무 작아서 못 사고, 없어서 못 사고.
맞아.
근데 마음에 드는 게 항상 없어. 품절이었어.
아,
그렇지. 또 가면 또 비싼 게 많아.
그 베이비하우스라는 데가 있어. 저거 자주는 안 가고 <laughs>
어, 한 네 번, 세 번 갔던 거.
갔던 것 같아.
어, 가야 돼.
거기서 그래도 뭐 세 개인가 샀지.
아, 아.
응,
비싼 게 좋아 보이기도 하지만, 싼 데도 좋은 게 있고.
응, 응,
근데 어쨌든 좀 브랜드를 따지잖아, 한국 자체가.
응,
그러니까 막 고민을 하다가. 근데 결국에 우리는 합리적인 저렴한 거 샀지. 거의 제일 저렴한 거.
응.
음, 음.
중간. 너무 저렴한 거는 뭔가 부셔질 것 같아서.
아, 중간도 아니야. 중간보다 더 싸.
응.
근데 잘 샀어. 튼튼한 거 잘 샀고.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요즘에 김을 먹으니까
음.
제일 싼 거 샀어.
얼마 주고 샀어? 20개, 20개?
20개에 5,780인가?
5,780?
응.
요즘 맨날 그거 쌈배추랑 이거랑 싸서 먹잖아.
배추.
아이스크림.
이거는 프로틴.
프로틴 아이스크림?
단백질 아이스크림.
어.
그냥 아이스크림 먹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요즘에 잘 못 먹으니까 아이스크림으로라도 이렇게 먹는 게 낫지. 요즘 리나가 빠져있는 게 아이스크림이랑 쌈배추랑 그 알로에. 집에 알로에 음료가 거짓말이 아니고 한 70개? 80개 정도 있지. <laughs>
원래 500ml에 5kcal인데 싸다고 생각해서 1.5리터를
12개 샀지.
샀는데 <laughs> 칼로리가 높은 거였어.
그 칼로리 높으면 다니까 못 먹잖아.
응, 달아서.
그래서 제가 다 먹어야 되고 리나 거 오늘 다시 시켜서 또 올 거예요.
그거 오빠 먹었어. <laughs> 새로 샀어.
오늘 왔다고 나왔어. OKF 거고 알로에 베라킹 제로 추천드립니다.
응. 네.
아주 맛있어요. 오늘 하루는 어땠어?
오늘 조리 좀 힘들었지만 그냥 데이트 하루였습니다.
재밌었어?
재밌었습니다.
오늘도 많이 걷고 이것저것 먹고 보고 했습니다.
다음 영상도 화이팅 합시다. 안녕.
<laughs> 힘있게 해줘야지.
화이팅!
안녕.
안녕.
<laughs>